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이십이일 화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누구를 만나든 어느 곳에 들어가든 그 사람을 그리고 그것을 축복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온 땅이 밝아지고 환하게 될 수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삼 절로부터 사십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가까운 데에 있는 하나님이요 먼 데에 있는 하나님은 아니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신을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에 내가 꿈을 꾸었다, 꿈을 꾸었다고 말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언제까지 이 마음을 품겠느냐. 그들은 그 마음에 간교한 것을 예언하느니라. 그들이 서로 꿈꾼 것을 말하니 그 생각인즉 그들의 조상들이 바알로 말미암아 내 이름을 잊어버린 것 같이 내 백성으로 내 이름을 잊게 하려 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꿈을 꾼 선지자는 꿈을 말할 것이요 내 말을 받은 자는 성실함으로 내 말을 말할 것이라. 겨가 어찌 알곡과 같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러므로 보라, 서로 내 말을 도둑질하는 선지자들을 내가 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그들이 혀를 놀려 여호와가 말씀하셨다 하는 선지자들을 내가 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거짓 꿈을 예언하여 이르며 거짓과 헛된 자만으로 내 백성을 미혹하게 하는 자를 내가 치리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으며 명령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들은 이 백성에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백성이나 선지자나 제사장이 네게 물어 이르기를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 무엇인가 묻거든 너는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엄중한 말씀이 무엇이냐 묻느냐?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희를 버리리라 하셨고, 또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하는 선지자에게나 제사장에게나 백성에게는 내가 그 사람과 그 집안을 벌하리라 하셨다 하고, 너희는 서로 이웃과 형제에게 묻기를 여호와께서 무엇이라 응답하셨으며 여호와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셨느냐 하고, 다시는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말하지 말라. 각 사람의 말이 자기에게 중벌이 되리니 이는 너희가 살아계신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망령되이 사용함이니라 하고, 너는 또 선지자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네게 무엇이라 대답하셨으며 여호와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셨느냐.
너희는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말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사람을 보내어 너희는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는 이 말을 하였은즉 내가 너희를 온전히 잊어버리며 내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준 이 성읍을 내 앞에서 내버려 너희는 영원한 치욕과 잊지 못할 영구한 수치를 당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말씀을 도둑질하는 거짓 예언자들을 치겠고 심판의 말씀을 부담스러워하는 백성을 내버리겠다고 선고하십니다. 그럼 말씀을 도둑질하는 거짓 예언자들에 대해 알아볼까요? 거짓 예언자는 거짓 예언을 하면서 하나님이 모르실 거라 여겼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꾼 꿈 이야기를 마치 하나님이 주신 것 같이 속여 말하였죠. 이스라엘의 조상들이 바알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이름을 잊어버린 것처럼 거짓 예언자는 꿈을 이야기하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잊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그들의 행동을 하나님은 말씀을 도둑질한 것이라고 하셨죠. 거짓 예언자는 자기 말을 믿게 하려고 꿈 같은 체험을 강조하고 그 꿈을 특별한 계시인 양 과장되게 떠벌렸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꿈과 환상으로 자신의 뜻을 알려주시기도 하십니다. 하지만 그것들이 예언의 말씀을 앞서지는 못합니다. 예레미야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예언의 메시지는 심판인데 거짓 예언자들이 꾼 꿈을 통해 받은 메시지는 평안입니다. 그들은 평안과 안전이 하나님의 진짜 뜻임을 강조하기 위해서 꿈을 과장되게 이야기하죠. 그럼으로써 백성들을 미혹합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거짓 예언자들을 치실 것을 예고하시죠.
요즘 이단들은 주어진 성경 말씀보다 교주의 꿈과 환상, 직통 계시 등을 강조합니다. 모두가 검증이 안 된 것이죠. 그런데 성경이 들려주는 예언의 말씀은 심판이고, 그들이 꿈과 직통 계시를 통해서 말하는 것은 평안과 형통이라면 당신은 무엇을 따르려고 하십니까? 심판을 예언하는 성경을 슬쩍 밀쳐내지 않나요? 거짓 꿈을 신뢰하는 백성과 예언자와 제사장은 예레미야가 들려주는 심판의 메시지를 엄중한 말씀이라고 비아냥거렸습니다. 엄중한 말씀은 마음의 짐이고 부담이 되는 말씀이라는 의미죠. 하나님은 심판의 말씀이라고 말씀을 부담으로 여기는 백성과 예언자와 제사장을 부담으로 여겨 내버리시겠다고 예고하십니다. 삼십팔 절로부터 사십 절의 말씀을 읽어볼까요? 너희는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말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 말씀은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니 너희는 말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하였은즉 내가 너희를 온전히 잊어버리며 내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준 이 성읍들을 내 앞에서 내버려 너희는 영원한 치욕과 잊지 못할 영구한 수치를 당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그러므로 말씀을 받는 우리 마음의 자세를 바르게 가져야 합니다. 심판의 말씀이라고 부담으로 여겨 옆으로 치워버릴 것이 아니라 심판의 말씀이기에 마음이 상하고 모든 뼈가 떨리고 취하여 정신을 잃을 지경으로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때로 맹렬한 불같이 우리를 삼키고 때로 부서뜨리는 방망이처럼 우리를 때립니다. 말씀이 주는 거룩한 충격을 수용할 자세를 가지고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래야 그 충격으로 말미암아 우리 속의 거짓은 불타고 죄악과 허물은 깨어져서 새 창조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나는 어떤 자세로 말씀을 듣고 있습니까? 내 마음의 잣대로 취사 선택하며 듣습니까? 그러면 언제 말씀이 주는 거룩한 충격으로 내 뼈가 떨리고 정신을 잃고 쓰러질 수가 있을까요? 영원히 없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나는 종국에 어디에 서 있을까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심판의 말씀이라고 거부하고 조롱하며 거짓 꿈을 과장되게 말하고 따르는 백성과 예언자와 제사장은 주님의 말씀을 훔치는 도둑들입니다.
혹시 우리가 이들 가운데 있습니까? 성령님, 깨닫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이 선포될 때에 바른 자세로 듣기를 원합니다. 불같은 방망이 같은 말씀이 주는 충격을 고스란히 받고자 바르게 준비하게 하셔서 내 속의 거짓은 불타고 죄악은 깨어져 새 창조의 삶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